그리고 저기에도 밥집도 보니까 문을 다 닫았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사람들이 안 나오고 코로나에서 망했어요.
여기는 영등포 시장 맞은편 쪽인데, 거리에는 아예 사람이 없네요. 사람도 별로 없고. 여기는 영등포 시장 바로 옆에 도로가 옆인데 여기가 이렇게 딱 문을 닫았네요. 천사 무료 급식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도 이렇게 무료 급식을 하시나 봅니다. 훈훈한 정이 느껴지네요. 전국 천사 무료 급식소. 11월 4일부터 운영하시네요, 다시. 타임스퀘어고, 여기는 먹자 골목인데 여기 카페도 지금 문을 닫았고, 이쪽으로 보니까 여기 예전에 양평 서울 해장국 집도 지금 문을 닫았네요. 여기도 타격이 심했나 봅니다. 오늘은 영등포 먹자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주말이면 발 디딜 틈도 없이 사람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한 50% 줄었네요. 여기가 시끌벅적했는데 지금 가게 안들은 사람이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2층인데 지금 막 안전 문자가 왔네요. 환자 한 명 발생했다고 영등포에. 아까 그쪽에는 사람이 좀 지나갔는데 여기에는 사람이 지금 별로 없습니다. 점포 1층 포함 권리금 없음. 아, 권리금이 없어서 좀 부담은 덜 되겠는데요. 오늘은 영등포역 지하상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영등포역에서 나와서 중심 지하상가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여기 나가는 입구, 밖으로 나가는 입구 출구 쪽에 보니까 이렇게 문을 닫은 곳이
내가 이거 주면은 뭘?
곳곳이 있고 이쪽에는 손님도 별로 없네요.
그냥 공짜가 어딨어? 그냥 공짜가 어딨냐고. <laughs> 세상에는 다 그런 거예요. 몰라요. 자가인간.
지금 남대문이나 그쪽 을지로 지하상가는 거의 문 닫은 데가 많다고 들었는데 영등포도 문 닫은 곳이 있네요. 이쪽도 문을 닫았고요. 여기는 중심이 아닌 출구 쪽. 출구 쪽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1단계로 내려가서 사람들은 엄청 많이 보이는데 여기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중앙로.
이렇게 손님이 없는 가게들이 엄청 많네요. 오늘 주말이고 이런 시간에는 쇼핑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는 문을 닫았네요. 루루? 아, 여기도 이쪽으로 올수록 여기도 다 닫혔고, 아, 상당히 어려운가 본데요. 여기도 문을 닫았고 이쪽에는 아예 사람도 없고 여기도 그때부터 무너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 전에는 잘 됐었나 봐요. 여기도 지금 이 집 광장 아울렛이 문을 닫았네요. 안에. 이거 지하상가 끝에 쪽에는 완전히 사람도 없고 손님도 없고.
이게 화장품 냉장고라니까. 아니 원래 화장품 냉장고로 나온 거야.
저쪽에는 지금 유동인구가 조금 있는데 저기도 지금 봤네요. 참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손님이 없어서 참 속상하시겠어요. 여기도 이렇게 문을 다 닫았어요. 출강으로 오늘 문을 닫았나 본데요. 여기는 이전하면서
그래서 손님이 없어졌나요?
네.
아니면 그 전서부터 손님이 없나요?
코로나로 사람이 없어진 거죠. 코로나 원인은 분명히.
아, 그런데 지금 이제 2단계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네. 아니요, 그러니 며칠 전까지 사람이 좀 다녔는데, 오늘부로 200명이 늘어났다니까 사람이 없어진 거예요, 지금.
네.
네.
아, 그래도 지금 오늘 저쪽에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쪽, 네.
저쪽은 신세계백화점 근처에서 이러니까 좀 있어요. 신세계백화점하고 롯데백화점 있잖아요.
아, 신세계하고 롯데.
아, 그래서 그쪽은 좀 사람이 있고, 지금 이쪽에는 며칠 전만 사람이 좀 다녔는데, 뭐 여기 끝털이니까 좀 다녔는데, 거의 지금 뭐 200명 걸렸다니까 사람이 쏙 들어가고 안 나온 거예요, 지금.
네. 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여기로 임대가 참 많거든요.
응, 응,
문을 닫은 데가.
응, 응,
아, 그걸로 인해서 좀 타격을 조금 많이 받았나 봐요. 이렇게 끝으로 올수록.
응, 응,
그래서 제가 보니까는 저기에도 지금 문 닫은 데가 꽤 되거든요. 중간에도.
응,
그런데 여기 사이드에 코너에 보니까 완전히 여기는 이쪽은 다 닫았네요.
응.
그때부터 경기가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원래 분양을 하려고 하면 분양이 안 돼 있어 그렇죠. 네, 끝털이었어.
그리고 저기에도 밥집도 보니까 문을 다 닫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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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그러면서 사람들이 안 나오고, 아, 여기는 그것 때문에,
응? 그 집이 코로나에서 망했어요. 응. 오히려 거기요, 코로나 전에는, 아니, 코로나 한 2개월 전만 해도, 뭐, 1단계, 뭐, 노래방 있잖아요.
네. 네.
뭐, 문 열지 말라고 하는데, 그때 문을 닫았어요.
아, 그때부터 여기 같이 또 문을 닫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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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가 저것이, 그때 문을 닫아가지고, 그만하고 손을 들어버렸죠. 못하겠다.
그리고 저기 사람 많이 다니는 곳에, 거기는 이제 사람들이 쇼핑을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안에 보니까 손님이 없어요.
응, 응, 응,
뭐, 옷을 산다든가, 뭘 산다든가, 손님이 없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그것도 사람은 많이 지나다니는데 역 쪽으로 들어가는 사람, 역을 이용할 사람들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거기죠. 예, 예, 여기 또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쵸? 아, 그리고 여기 임대료 비싼가요, 많이? 당연히 비싸겠지만.
나는 임대를.